네, 시작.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 오신 지가 꽤 됐어요. 그죠?
5월 31일 날, 네.
5월 30일 날 오셨네. 5월 30일 날. 어디가 아파서 왔죠?
발가락 이렇게 세 개가, 예, 이쪽으로 저리면서, 예, 여기가 마비가 됐었어요.
예, 세게. 이게 저리면서, 여기가 마비가 되고, 예, 이렇게, 예, 또
예, 이쪽으로. 예. 그리고 이제, 일단은 무릎 아프고, 예, 무릎 아프고, 또 골반하고 고관절.
무릎이 아프고, 예, 고관절. 자, 골반 고관절이라서 여기가 아팠던 거예요. 힘을 하나도 못 줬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 마비가 됐어, 사실은. 마비가 돼가지고, 이 발가락 끝이 저린 거예요. 이게 병원에서는 뭐라고 그래요? 이 발가락 저리고 아픈 게 어디가 아픈,
여기 허리 협착증 4번, 5번 거기가 눌려가지고 그것 때문에 여기 원인이라고.
고관, 아, 예,
근데 거기서 아무리 치료, 거기 병원비도 비싸요.
예.
20만 원씩 받거든요. 한 번 가면.
한 번 가는데,
근데 안 낫길래 제가 안 갔어요. 더 아프더라고, 허리가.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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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허리는 안 아팠거든요. 여기 저리는 것만 있었는데 나중에는 3, 4회 하니까 허리까지 아파가지고 아, 이건 아니구나 하고 제가 안 갔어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여기는 어떻게 오셨어요?
유튜브로.
유튜브.
예.
유튜브가 감사해요. 정보를 이렇게 전달하고 또 받고. 사시는 곳은?
인천시 부평동에서 왔습니다.
인천 부평. 나이는 어떻게 되십니까?
68세예요.
68세.
예.
그러면 55년생.
50, 예, 그렇죠.
55년생. 나이가 많이 드신데, 근데 얼굴은 그렇게 안 보이시네. 몸이 이렇게 아프신 지가 얼마 됐어요?
거기 아픈지요?
아예 지금 몸이 여기 오기 전에 아픈 지가. 예. 저리고, 이게 저리고 무릎이 마비되고 그런 게.
그때 병원에서 시술하고서
아, 시술. 2년,
여기가 이렇게 못 걸으면서,
오히려 시술하고 못 걸었어.
예, 못 걸었잖아요, 저는.
병원 오히려 시술하고 보니까 안 좋아져 버렸네.
예, 병원에 걸어서 들어가가지고 보행기 타고 나왔어요.
걸어서 들어가서. 그러니까 지금도 보행기 타고 다니는, 여기 5월 30일 날 올 때까지만 해도 보행기 타고 와서 사실.
<laughs> 예, 예, 보행기 타죠.
근데 지금 이제 8월 30일, 5, 6, 7, 8, 3개월. 3개월이네 다.
예.
3개월에 어떤 변화가 있어요, 지금?
지금은 골반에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제가 이렇게 지팡이를 짚어도 힘이 있어요. 덜 넘어지죠.
와, 덜 넘어지고.
예. 덜 넘어지고 집 안에서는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는 그냥 지팡이 없이 이렇게 다녀요.
3개월 동안.
전혀 그러지 못했어요.
아, 실내에서는.
집안에서도 막 정 보행기 가지고 넘어지니까.
네, 네, 네.
예, 근데 지금은 여기 무릎도 좀 덜 아파요.
무릎도 덜 아프고, 자, 무릎,
예. 무릎이 덜 아프니까 제가 걸음을 좀 자신 있게 이렇게 뛰는 거죠.
자요. 무릎은 여기 신경이 막혀서 그랬던 거예요. 오, 많이 별로 안 아프네요. 처음에는 이거, 이거 비명수였어요.
예.
비명.
예.
자, 여기하고, 어이구, 어이구. 많이, 지금 이제 신경순환, 발가락 무시 신경순환이 되어서 그래요. 바로 서서 바로 걸을 때. 그게 가장 중요한 게 발가락 끝으로 걸을 때죠. 끝으로. 자, 이거 보면, 이 발가락 보면 아무렇지도 않아요. 아주 정상적으로 보여요. 그죠? 힘 주지 마시고. 자, 그 다음, 그 전에 오기 전에는 이렇게 발가락이 붙어 있었어요. 붙어 있었고, 힘을 여기다 줬어요. 여기다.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걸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주니까 뒤뚱뒤뚱 넘어지려고 하는 거예요. 그다음 이거 발가락 운동용으로 착용하고, 이제 보겠습니다. 이거 발가락 운동용으로 착용하고, 발가락이 벌어져요. 그러면은, 이렇게 벌어지고, 자, 벌어지고, 발가락 구부려 보세요. 이렇게 구부려, 이 힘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정이 돼, 안정이. 안정이. 뒤뚱뒤뚱 안 해. 그 다음, 뒤꿈치에 힘을 안 주니까 골반, 고관절이 덜 아파져.
예. 네. 네.
그전에는 여기다 힘을 안 주고, 여기다 힘 줬단 말이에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예.
이거 뒤뚱뒤뚱.
예.
그럼 여기 뒤꿈치에 힘을 주게 돼. 아파도 그렇게 힘을 줬었던 거죠. 너무 이게 아주 간단한. 그래서 이제 차근차근 힘이 지금 3개월인데도 힘이 이렇게 길러지고 있는 거예요. 어디 제가 고친 게 아니고, 마사지에서 고친 게 아니고, 걸어서 힘을 기르는, 체중을 이제 버티는 거죠. 지금 굉장히 힘이 쓰여 있어요. 힘 줘보세요.
예.
힘 줘보세요. 힘 줘보세요. 오, 이렇게 힘이 쓰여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오, 이렇게, 이렇게. 그 얘기는 이제 아빠 한 3개월 정도 하잖아요.
예.
너무너무 지팡이 다 던져요.
예.
진짜.
그럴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죠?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제가 여기서 하는 마사지는 치료 마사지가 아닙니다. 네. 몰라요. 무의식이라. 막힌 데는 신경, 무의식 신경 막힌 데는 아프고 통증이 좀 있고, 안 막힌 데는 시원하고. 어휴. 그럼 여기 저린 현상 어디 갔어요? 지금 저려요?
지금은 거의 없어요.
잘 못 느껴. 거의 없어.
거의 없어요.
아,
아니, 여기가 막 그렇게 터질 것 같고 막 그런 증세가 없으니까 예, 행복한 거예요.
종아리가. 왜 그러냐면은, 여기가 이제 그 신경의 심장이야, 끝이.
그런 거 없어.
신경이 여기까지 왔다가 돌아가니까 여기가 터질 것 같지가 않아. 그전에는 여기까지 안 오니까 신경이 와야 되는데, 몸에 돌고, 여기까지 못 오니까 여기가 터질 것 같은 느낌이었어. 뭐, 병원에서 뭐 혈액순환 되니 안 되니 뭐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래요? 오늘 여기가 이제 막혀 있어서 되게 아픈데, 어떠세요, 지금은?
지금
시원하다는 어디 생각이에요?
예, 예, 한 10% 아프고 90% 시원하고.
와. 이제 힘을 길리면, 이제 고관절, 골반이 안 아파져요. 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아니, 제가 너무 감사하죠.
진짜 너무 감사해요. 나 처음에 하나도 걸음도 못 걸고 왔을 때는 저도, 아유, 좋아질까?
아니, 병원에서도 고치지 못하는. 예.
저도 걱정을 했죠. 그죠? 근데 뭐 제가 한 게 아니라, 뭐 이거 마사지 해갖고 뭐 그거 낫겠어요? 아니에요. 신경이 막힌데 살짝 할 뿐이지 본인이 힘을 길러가지고, 이제 신체 밸런스 운동이라고 그래요. 신체 밸런스 운동으로 쓰러진 몸을 바로 세워서 바로 운동을 해서 힘을 기르고 있어서 지금 힘이 완전히 지금 3개월인데 3개월 운동 그 허약한 몸에 3개월 해가지고 이만큼 힘이 길렀다는 거 엄청난 거예요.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이제 한 3개월 더 하면은 많이 좋아집니다. 하나도 지금 안 아파요. 안 아파. 안 막혔다는 뜻이에요. 무의식 신경이 막혀 있으면 엄청 아픕니다. 자, 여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프면 아프다 가세요. 와, 이거 손도 못 댔어요.
지난번에는 엄청 아주, 예,
비명질렀죠, 비명.
한 주 한 주 좋아지는 게 느껴져요.
와, 완전 지난주보다 또 달라요. 오. 자, 무릎도 많이 편해지고.
예,
잘못을 조금 여기 안 왔으면은요, 못 걷잖아요. 똥 오줌 못 가리면 요양원 보냅니다.
예,
아니, 본인이 미안해서 요양원 들어간다는데요. 식구들한테 미안해서. 못 걸으면 그래요. 근데 요양원 안 가고 회복되고 정상적인 생활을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 눈물 날라 그래, 눈물 날라 그래. 이렇게 3개월 후에 저는 처음에 한 6개월 정도 하면은 많은 차도가 있을 겁니다. 그 말씀을 드렸는데, 처음에.
빨리 좋아져.
오히려 병원 척추관 협착증에 걸어서 아주 시술하고, 수술도 아니고 시술하고 못 걸고 휠체어 타고 나오고.
시술. 예.
무서워요, 무서워. 근데 의료 사고로 손해배상 할 수도 없었고,
아, 본인은 이제 저희 측에서도 저희 아들이 걸어서 들어갔는데 왜 이렇게 휠체어 타고 나와야 되냐 그랬더니 뭐 여러 가지 MRI 뭐 그런 다 찍어놓은 거 다 보여주면서 자기는 잘못한 게 없다고.
자기 잘못한 게 없다. 환자가 잘못했다. 환자가 잘못해서 휠체어 타고 나온 건데 말이에요.
그렇죠. 왜 안 걷냐 그러는 거예요.
그럴 수 있는데,
근데 저는 여기가 송곳으로 팍 쑤시는 것처럼 그러면은, 예, 걸으면은.
무릎이,
그러면 제가 놀래가지고 탁 넘어지거든요.
넘어지고.
그러면 제가 여기도 지금 완성이 안 됐는데 넘어지면 제2의 부생이 또 이어지잖아요.
그렇죠. 제2의 사고.
그래서 그냥 이거 보행기만 잡고. <laughs> 그래가지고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도 어떻게 그 유튜브를 보고 여기까지 이렇게 멀리 그 몸에. 이건 3개월이면 진짜 이거 지팡이 다 버리고 이제 뛰어다니겠네. 뛰어다니겠어.
감사합니다.
자, 여기도 안 아파요, 별로. 별로 안 아프네. 여기 이제 어깨고, 지금 제일 힘들던 데가 여기였어요.
별로 안 아파요. 예.
골반.
예.
골반. 여기 잘 힘든데 별로 안 아파. 별로 안 아파. 그 다음에 이제 고관절, 엉치. 이것도 별로 안 아파요.
별로 안 아파요.
자, 힘을 여기다 주는 게 아니라, 여기다 주는 게 아니라, 여기에 힘을 주고 길리라는 거죠. 예, 발가락, 특히 엄지발가락에 뇌하수체, 뇌하수체, 뇌하수체. 머리, 아, 힘이 세졌어요.
힘이 진짜 많이
발가락 힘이 몸의 힘이었어. 발가락 건강이 몸의 건강 상태를 나타내더라. 여기서 보니까 신체발란스 운동, 제가 운동, 지금 이제 지도죠. 다시 운동 지도. 없어졌나?
아침에 손톱 깎다가, 아니, 발톱 깎다가,
손톱 네, 그러셨구나. 이제 갑상선인데, 갑상선도, 몸이 보기는 아무렇지 않아요. 바로 아무렇지 않잖아요. 그 신경이 순환이 안 되다가 이제 돼서. 2년 동안 얼마나 고생을 했어. 괜찮아요. 안 아파. 눈, 3개월 만에 이렇게. 이제 승모근 쪽입니다. 이게. 어깨는 어떠세요, 지금? 괜찮아요?
어깨요?
네.
어깨는 많이 아프진 않아요.
그렇지. 안 아파, 보니까. 아프니까 시원하죠? 이게 시원해.
거기 시원해.
시원해. 어깨 쪽에. 여기 간쯤 돼요, 간. 위쯤 된다.
거기가 아프죠, 위가.
위가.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한 번도 그래도 안 빠지고 계속 오셨어요. 그 몸에.
예, 걸어야 되니까요.
예, 그래야 되니까.
<laughs>
여기 갔다 오면 좀 낫고, 좀 낫고.
예, 계속 희망을 <laughs> 가지고 오죠.
그래가지고 희망이 진짜 이제 점점 이제 보이네요.
예, 예. 그리고 이렇게 저도 느낌이 오잖아요, 몸에서.
몸에서 한번 마사지 받고 가면.
예, 그러니까. 예.
아, 그래요.
그리고 처음에 왔을 때 제가 불면증 있었잖아요.
예, 예, 불면증.
그때부터 잘 잔 거예요.
아, 불면증에도 잠이 잘 자고.
그리고 그 다음에 쥐나는 거 없어지고.
아, 지나는 게 없어지고.
예.
와.
그때.
감사합니다. 불면증에 지나면 되게 무섭대요.
불면증이 제가 46부터 시작됐거든요.
46부터.
생리 끝나고,
생리 끝나고.
딱 예.
갱년기부터. 응.
그 뒤로부터 이렇게, 그 첫날은 아주 꼬박 세웠어요. 잠이 정말 안 오는 거예요.
그 20년도 전 얘기네.
예, 예, 예.
그 20년도,
그 깊은 잠을 제가 이제 한 3시간 반 정도는 아주 비가 와도 모르고 전쟁이 나도 모를 정도로 자요.
예.
3시간 반 정도는.
예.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이제 일어나서 이제 화장실 갔다가 이제 조금 뭐 1시간 정도 좀 뭐 저거 하다가 그러다가 또 이제 또 자요.
예. 예.
그래서 포근하게 자요.
예. 지금.
예, 깊이는 안, 예, 예.
이제 불면증이 없어졌다, 그 말이에요.
그렇게만 자도 아주 정신이 개운해요.
개운하고. 와. 그러니까 한 20년 넘게 불면증으로 고생했는데, 불면증도 없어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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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일 힘든 게 불면증에 지나면 그냥, 아이고, 그냥 죽을 것 같다면서 여기 지나면 자다가, 여기에 막혀서. 그래서 발가락 운동용구를 밤에 착용하는 걸, 착용하고 자면은 쥐가 안 나고, 깜빡 잊고 자면 쥐가 나요.
네.
그 원리가 뭐냐면은, 발가락 운동용구를 이제 야간에 끼는 거예요. 잠잘 때. 패드가 없죠, 바닥에. 이렇게 벌려주고, 이렇게 벌려주면은, 발가락 신경 5개가, 신경 통 올라가는 데가 어디냐면 여기에요, 여기. 비복발. 여기가 5개가 다 올라, 여기를 누르면은 발가락 5개가 다 움직여요. 다 움직여, 다 움직여. 신경이 돌아서 쥐가 안 나고, 이거 깜빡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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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잖아? 그럼 신경이 안 돌아, 쥐가 나버려. 이걸 세상에 몰랐는데, 제 임상 여기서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난 사람은 절대 걱정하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
저희가 얘기한 대로만 하면은 쥐 안 납니다.
예, 예.
다, 열이면 열 다. 뭐 약 먹고, 뭐 마기로신 먹고가 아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그래요. 근데 우리가 동영상 촬영을 했고요. 그 영상을 또 이제 우리 동영상 유튜브에 올리려고 그래요.
네.
예? 이렇게 동의해 주시고.
예. 예, 그럼요.
혹시 이 동영상 보고 뭐 아신 분들이나 아마 참고로 동영상 보고 유튜브를 보고 참고로 좀 할 구독자들한테 한마디 해줄 수 있다 그러면은?
아, 여기요?
예, 예.
여기 와서 제가 이걸 발가락 마사지 받아보니까
네, 네.
여기 소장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다 현실로 이루어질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동네에서 관심이 많아요.
예, 예, 예.
예, 제가 건강하게 잘 다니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그렇게 무릎 저거 해가지고 시술해가지고 못 걸어가지고 집에만 있다가 이제 밖에 그 보행기 <laughs> 끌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너무 다 놀란 거예요.
예. 예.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는 보행기 다 버리고 이제 지팡이로 이렇게 다니니까 사람들이 너무 좋아해요.
예. 예. 예.
관심이 많아요, 동네에서.
예.
그 사람들이, 동네 사람들이 그래요. 내년에는 아주 뛰어다니겠네.
예, 예, 예,
<laughs> 지팡이 없이 곧 다니겠다. 사람들이 그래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참고를 좀 많이 구독자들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